1, 4, 5, 6도들이 쓰였기 때문에 얘네들을 또 베이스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어거스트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 808 화성학이라는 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전 시간에 트랩 화성학이라고 했었는데 그거와 약간 연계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808을 찍을 때 어떻게 찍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데, 그 고민하는 내용 가운데에서도 메인 멜로디와 그 다음에 내가 찍는 808 베이스의 그 화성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 제가 미디 파일로 그 기본적인 멜로디를 여기 올려다 놨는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쓸만한 MIDI pack이라는 비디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 링크를 제가 달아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MIDI pack에 나와 있는 걸 가지고 기존 걸 좀 활용해서 분석을 해보고 거기에 덧붙여서 808을 찍도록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 MIDI pack을 보면 그 쓸만한 MIDI pack, 거기서 제가 다운로드로 제공했던 그 미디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넘버가 9번인가 그럴 텐데, 여기 미디 노트를 보면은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던 그 화성이 그대로 쓰이고 있어요. 지금 일단 보면 여기 밑에 이러한 노트들이 찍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또 서브 노트가 찍혀 있는데, 일단 서브 노트는 빼고 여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를 보면은 처음 쓰인 노트가 D가 쓰이고요. 그 다음에 A sharp, A, G 이렇게 쓰이거든요. 그럼 여기 보면은 약간 박자가 정박으로 찍히지 않고 약간 변박들이 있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일단 화성 쪽으로 봤을 때 쓰인 노트는 이 4개가 다예요. 그럼 이게 전에 말했던 그 내용과 어떻게 겹쳐지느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 곡을 멜로디를 보면은 화성적으로 봤을 때 일단 D 마이너 스케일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네들이 그 이제 화성에서 inversion이라 그러죠. 원래는 D보다 위에 있는 노트들, 그러니까는 얘가 1도가 되고 얘가 6도, 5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요 위에 있는 여기 G까지 포함해서 4, 5, 6도가 쓰인 거죠. D 마이너 스케일로 봤을 때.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기존의 화성, 그 트랩 화성학 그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밑으로 깔린, 그러니까는 inversion이 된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일반적으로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될 거를 얘는 밑으로 깔아서 멜로디를 찍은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난번에 트랩 화성학 강의를 보고 그 다음에 그 트랩 화성학의 기본으로 제가 해놓은 기초 화성학도 보신 분은 요거를 조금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멜로디가 찍혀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서브 멜로디들도 보면은 요 노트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일단 옥타브가 위에 찍혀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지만 요 위에들도 보면은 D 노트, A 노트, G, A, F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보면은 D 마이너의 1, 4, 5, 6도가 D, G, A, A 샵인데 D 1도가 쓰였고요. G 4도가 쓰였고요. F 같은 경우에는 그 지난번 강좌에서 보면은 1, 4, 5, 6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기본 틀에다가 여기는 이제 3도를 더 넣은 거죠. D 마이너의 3도인 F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주를 줘서 옥타브로 쌓은 다음에 메인 멜로디와 거기에 이제 추가 멜로디를 쌓은 거죠. 그러니까 포인트는 화성에서 이 바운더리를 절대 벗어나지가 않아요. 뭔가 스케일 내에서 어떤 노트들을 초이스했으면 그 위에 얹어지는 노트들도 기존 먼저 찍은 애들과의 연계성을 계속 가져가면서 멜로디가 이어진다는 거죠. 이 관점으로 봤을 때 베이스도 찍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어쨌든 간에 베이스도 이 여기에 포함되는 화성을 써야 하기 때문에. 그럼 베이스는 어떻게 찍느냐? 굉장히 간단한데요. 그냥 제가 심플하게 몇 가지 패턴을 찍어보면 지금 이게 D 마이너라 그랬으니까 밑에다가 1도음을 이렇게 깔아줄 수가 있겠죠. 그럼 제가 그냥 심플하게 한번 해보면 이렇게만 깔아도 이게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깔리는 거예요. 들어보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나는 1도만 가지고 하는 건 너무 단조로운데 여기다가 추가적인 노트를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 아까도 말했지만 1, 4, 5, 6도들이 쓰였기 때문에 얘네들을 또 베이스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해보면 여기 보면은 5도와 6도가 A와 A 샵이라 그랬으니까 얘를 만약에 A를 깔고요. 그 다음에 A 샵을 이렇게 깔면 화성이 맞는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화성이 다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짠 다음에 그러면 얘네들 노트를 가지고 이제 808을 찍는 겁니다. 808을 찍을 때 이제 킥 패턴에 맞춰서 찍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실제 808을 가지고 한번 제가 찍어보도록 하죠. 그럼 지금 808도 제가 간단하게 세팅을 해놨는데요. 한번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건반에 노트가 정렬이 된 808이 있는데, 이 808 키트는 제가 한 15개 정도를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무료 다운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놓을 테니까 이 808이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 쓰시면 되고요. 808 한 15개가 있고 거기에다가도 이제 기본적으로 음가를 적어놨기 때문에 쓰시는데 좀 불편함이 덜 하실 거예요. 어쨌든 그 키트를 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찍었던 노트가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이제 그 808도 옮긴 건데 이거를 멜로디랑 들으면 바로 이제 흔히 말하는 왁구가 맞는 거죠. 들어보죠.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베이스가 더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피아노부의 저음을 빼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약간 지금 틱틱하는 노이즈가 발생하는 거는 그 웨이브 파형 편집을 안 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편집을 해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808을 찍었는데 이걸 드럼하고 어떻게 매칭을 시키느냐, 굉장히 간단해요. 이제서부터는 조금 수월한데 여기 나와 있는 드럼의 킥의 패턴에 맞춰서 베이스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드럼을 먼저 들어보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인데 일부러 제가 그 하이햇은 넣지 않았습니다. 하이햇을 예제로 이렇게 보여주면 너무 이렇게 더 정신없을 것 같아서 더 복잡해 보이고 그래서 딱 심플하게 킥과 스네어만 넣는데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일단 첫 박에 여기 킥이 들어가기 때문에 808도 첫 박에 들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에 킥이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chopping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도 808이 들어가고 여기도 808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여기도 찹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지금 맞춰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제가 킥에 맞춰서 계속 패턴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박자가 조금 안 맞는데 제가 이 박자 좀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32비트를 쓰는 것 같아요. 32비트를 써서 뒷박을 쓴 거죠. 이렇게 하면 조금 나름 fresh한 리듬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킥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저는 소리를 안 듣고 그냥 킥만 편집을 하고 있는데, 작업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그 킥과 스네어의 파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제 나중 되면 분간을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킥 패턴에 맞춘 808을 찍은 거예요. 한번 들어보죠. 이런 식으로 찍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찍다가 아마 이런 게 궁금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요 구간에는, 요 구간, 지금 제가 여기 검은색으로 친 요 A 부분에는 여긴 킥이 없거든요. 근데 여긴 진짜 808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만약에 내가 얘를 넣지 않고 이렇게 진행시킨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A 부분은 여기 날린 거고, 여기서 D 노트를 요만큼 더 빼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베이스 라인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다른 건데, 만약에 이렇게 화성을 좀 더 중시해서 여기다가 A 노트를 넣고 싶다 그러면은 비록 킥은 없지만 808만 넣어줄 수도 있는 거고요. 나는 그 808 킥은 말고 808만 그냥 넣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진행을 시켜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에디팅을 통해서 드럼을 계속해서 그림을 바꿔나가는 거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A를 넣든지 D만 쓰든지 계속 상관없어요. 화성적으로 봤을 때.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메인 멜로디에 포함된 그 노트들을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계속 돌아갈 겁니다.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조금 패턴을 바꿀 수가 있죠. 킥을 중심을 맞춰서 하면 여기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꾸면 이렇게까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처음보다는 그림이 좀 바뀌었는데 킥과 베이스의 그 콤비네이션, 그거에 따라서 처음 잡았던 화성의 그림이 조금 이렇게 변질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 베리에이션은 만들기 나름이기 때문에 본인이 작업을 하면서 그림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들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본인 808도 다시 한번 디자인을 해보면서 좀 이쁘게 찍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 갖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